음, 엄마야, 초콜릿 주세요. 오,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겨우 오후 두 시라고. 잠깐. 드디어 시월 삼십일일이야? 이제 제인의 소름 끼치는 할로윈 장난 기간이 될 거라는 거야? 그렇다면 첫 번째 장난은 공과 하얀 시트로 만든 유령이 될 거야. 무서운 얼굴을 잊지 말아야 해. 오, 어때? 무섭지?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아주 아주 조용해야 해. 오, 그녀가 달콤한 잠에 빠져있어. 그렇다면 눈을 떴을 때 유령이 가장 먼저 보이도록 바로 위에 유령을 걸어 놓아야 해. 그 다음 데려온 후 손에 주의를 기울일 것이며 손에는 소름 끼치는 장갑을 끼워둬야 해. 그녀는 일어나서 날 찾고 싶어 하겠지만 둥근 사탕이 있으면 멀리 가지 못할 거야. 그리고 가장 멋진 부분이지. 녹색 점액이야. 접시에 담아서 그녀를 놀라게 해줄 거야. 아주 정말 재미있을 거야. 마지막 장식은 통로를 따라 있는 벽돌이야. 보고 웃어보렴. 음, 굉장한 멋진 아침이야. 엄마야? 무슨 괴물이야. 어, 이건 나잖아. 장갑이구나. 오, 이럴 수가. 벤, 너를 찾을 거야. 휴, 콧물이 아니길 바래. 벤, 이제 너에게 내가 가겠어. 이건 또 뭐야? 통로가 있었는데? 아, 이건 그냥 벽지야? 좋은 아침이야. 즐거운 할로윈 보내. 기분이 좀 안 좋아졌니? 정말 멋진 쇼야. 눈을 뗄 수가 없어. 아침 식사로 뭘 먹어야 하지? 오, 우유야. 우린 아침 식사로 시리얼을 먹지. 좋아. 제인은 쇼에 푹 빠져서 장난을 칠 수가 없어. 그럼 달콤한 크래커를 내 접시에 모두 붓고 흥미로운 것을 그녀에게 주는 거야. 역겨운 벌레지. 빈 시리얼 상자에 이것을 붓고 제인에게 주어서 먹도록 해보자. 모든 아침 식사를 즐겼기를 바래. 그게 다야. 이제 여기 먹을 수 있어. 헤이, 여기 아침 식사에 필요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어. 컵과 우유, 시리얼이야. 숟가락도 있어. 음, 아주 고마워. 방금 멋진 쇼를 보고 있었거든. 아침 내내 봤는데 멈출 수가 없어. 아직 아침도 안 먹었다고. 우유가 들어간 시리얼을 좋아하는 거 알지? 정말 배가 고파. 멋진 냄새야. 휴, 이게 뭐야? 정말 역겨워. 벤! 넌 아침으로 벌레를 먹었어. 벌레 애호가라고 부를 거야.
오빠에게 장난치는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얼굴에 구멍이 뚫린 검은색 식탁보로 가짜 테이블을 만드는 거야. 팝콘을 올리고 무서운 메이크업을 하면 이제 준비 완료야. 오, 팝콘인걸? 멋져. 멋진 영상을 보면서 먹자. 너무 웃긴걸? 당연히 조금 의심스럽지만 팝콘은 맛있어. 아, 이게 뭐야? 누가 날 문 거야? 난 팝콘 괴물이야. 널 먹을 테야. 오, 날 먹지 마. 나에게 멋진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어. 가짜 손을 얻고 제인을 할로윈을 위해 방을 장식하게 할 거야. 우연히 손을 뚫었다면 웃겼을 텐데 말이야. 가짜 손만 있으면 돼. 좋아. 이제 널 도와줄게. 제인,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널 도와줄게. 방금 도구를 가져왔어. 즉시 벽을 뚫어줄게. 봐. 에, 뭔가 코가 가려워. 어, 안 돼, 내 손! 드릴을 박아버렸어. 엄마야, 이건 벤의 손이야? 아니, 가짜 손이잖아? 흠, 장난을 치다니 나에게 훨씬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인공 두뇌로 그에게 장난을 칠 거야. 피 묻은 붕대가 필요하지. 인공 혈액도 필요해. 붕대를 감아서 가발 아래에 모든 것을 숨기는 거야. 웬즈데이는 왜 칼을 꺼낸 거야? 방금 공포 영화를 봤어. 다음은 뭐야? 제인, 너 나랑 영화 보러 왔어? 뭐, 나도 이거 좋아한다고. 뭐, 이게 무슨 일이야? 제인, 너의 뇌가 보여. 엄마야. 어서 달려. 자, 벤을 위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그를 확실히 놀라게 하기 위해 무서운 얼굴을 호박에서 잘라낼 거야. 이건 눈이 될 거야. 그리고 이제 입을 잘라줘. 아주 굉장해. 안에 촛불을 넣으면 끝이야. 이제 호박 괴물을 벤의 침대 밑에 놓아야 해. 어둠 속에서 보면 얼굴이 더 무서울 거야. 하지만 이것으론 충분하지 않지. 침대 밑에 괴물이 숨어있는 것처럼 피 묻은 발자국을 남겨야 해. 자, 이렇게 어서 벤이 오기 전에 도망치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야. 자, 아주 좋아. 좋아하는 순간이야. 오, 이건 또 뭐지? 내 침대 밑으로 누가 들어간 건가? 무서워. 침대 밑에 누가 있어? 엄마야. 침대 밑에 괴물이 있어.
지 클로이가 무언가 그리고 있어요. 자, 저는 쿠키가 먹고 싶어요. 가능한가요?
할아버지는 준비하고 있어.
나도? 나도 높은 수준을 보여주겠어. 뭐부터 해야 할지 난 알지. 먼저 맛있게 반죽을 굴려야 해. 이상적인 모양과 두께야. 이제 남은 것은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내는 거야. 베이비 클로이가 원하는 대로 쿠키 모양을 만들어 볼게. 준비됐어? 곰팡이를 제거한 다음 모든 준비물을 베이킹 시트에 조심스럽게 부어, 부어놓고 이렇게 할 수 있어. 오븐에 가져가면 구우면 돼. 오븐 온도와 시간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해서 그렇지 않으면 블랙 쿠키가 되어버릴 거야. 이제 준비가 되었어. 자, 이제 다음은 어때? 난 반죽을 똑같은 부분으로 나누었어. 스키틀즈 쿠키를 만들고 싶어서 열어보았지요. 감사해요, 할아버지. 반죽 위에 사탕을 올려놓고 너무 예쁜걸? 이제 모든 반죽을 섞어서 펼칠 수 있어. 자, 둥근 모양이 필요해. 오, 꽤나 무거운걸? 오, 안 돼. 나 휘어버린 것 같아. 불필요한 것을 모두 제거하고 로즈 사탕을 추가해야 해. 이제 구워볼까? 기다려. 우리의 걸작을 꺼내볼 수 있어. 이건 먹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난 진저브레드 하우스를 조립하기 시작했지. 여기와 여기에 몇 가지 세부사항이 있어. 크림은 결코 불필요하지 않아. 여기 마시멜로가 확실히 부족한 건 알겠어. 그들은 장식이 완벽하게 들어맞아. 이제 가루설탕 눈으로 모든 것을 뿌리고 진저브레드맨을 추가해줄게. 완벽해?
나도 생각해냈어. 최근에 우주선의 새로운 다이어그램을 그렸지만 레이아웃을 만들 시간이 없었지. 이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 자, 쿠키 모양이야. 이런 일을 해본 적은 없지만 계산대로라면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해. 자, 구워볼까? 저, 내가 레이아웃을 먹지 않는 이상 말이야. 자, 우주선을 조립하고 몇 가지 세부사항을 추가해볼게. 아주 엄청나. 모든 것에 초콜릿 시럽을 부어주니 색이 아주 잘 나왔구나. 자, 잠시 동안 일반적인 안전을 시-, 지켜보고 걱정하지 마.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니까. 지금 특히 독성이 있는 사탕을 다룰 것이니 매우 조심해야 해. 지금 제일 좋아하는 유독하고 신맛이 나는 사탕이야. 정말 보고 싶었단다. 그것을 좋아한단다. 모든 게 시큼하거든. 손녀 클로이도 그랬으면 좋겠어.
내 초콜릿 사워 로켓이 준비되었어. 아주 예쁘구나.
할아버지 최고예요. 음, 정말 멋져요. 차라리 모든 것을 시도하고 싶지만 먼저 멋진 로켓부터 시작할게요. 젤리가 좋거든요. 음, 달콤하고 약간 신맛이 나. 여기엔 무엇이 있지? 날 독살하고 싶은 거야? 아니, 무슨 소리지? 이건 먹지 않을 거야. 오늘은 맛있는 것이 없을까? 자, 진저브레드님 안녕하세요. 시도해봐도 될까요? 음, 굉장히 맛있는걸? 뭐? 집은 어떨까? 음, 너무 놀라워. 정말 맛있어. 셰프의 꼬마들이 있는 집이 이겼어요. 승리는 나의 것이야. 난 최고야. 친구들, 지금 그림을 보여주려고 해요. 자, 전 파스타가 먹고 싶어요. 셰프가 시작하고 싶으신가 봐요. 할아버지도 꺼내셨고 여동생도 준비되었어요. 파스타를 머그잔에 붓고 물을 채우고 치즈 요정이 가져온 치즈 꽃가루를 추가해야 해. 모든 것이 가능할 거야. 자, 치즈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 일반 치즈도 좀 올려볼게요. 준비됐어? 마카로니엔 치즈 폭탄을 전자레인지에 돌려볼게.
Yes!
준비됐어? 이제 남은 것은 가공 치즈를 보고 침을 흘리는 것 뿐이야. 이제 하늘 쳐다보고 기다리는 거야. 준비됐어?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전 준비됐어요. 할아버지 어떠세요?
그만큼 간단하구나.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지금 각 상자에 스키틀즈를 녹여볼게. 자, 다음 튜브 안에 넣고 플라스크의 액체를 빨아들이자. 자, 식혀볼까? 스키틀즈 맛 스파게티를 만들어보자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모든 것을 접시에 담고 신맛이 나는 잼이 들어간 신맛 사탕을 중앙에 놓을게. 자, 완벽해. 준비됐어. 미아도 셰프도 준비되셨나요?
저도 지금 시작할게요. 실험용 반죽을 사용하면 분명 배가 고플 거예요. 그녀의 인생 최고의 파스타를 만들어야 해요. 아주 좋아요. 양상추 위에 끓는 물을 붓고 익혀줘요. 자, 스파게티를 안에 담그고 요리한 후 접시에 담아요. 그리고 허브, 레몬, 치즈로 장식해줄게. 준비됐어? 클로이에게 한번 시험해보자. 와, 여기 맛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 이것부터 시작해보고 싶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가 들어가 있어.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미야, 너 최고야.
자, 이건 또 뭘까? 레몬? 아마 스파게티에서 즙을 짜내야 할 것 같아. 아주 예쁜걸? 어서 먹어봐야 해. 이유, 양배추 맛이 나는데? 끔찍해. 이건 뭐야? 자, 이건 또 뭐야? 굉장히 독특해 보여. 유, 끔찍해. 마카로니 치즈를 승자로 선택해볼게. 넌 이겼어? 미아, 너가 이겼네. 첫 번째 승리를 축하하며 넘어가보자. 할아버지 조심하세요. 클로이가 뭔가 생각해냈어요. 전 칵테일을 원해요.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지 알지? 나도?
나만 놀라는구나. 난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하지만 화학을 알고 있으니 손녀를 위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 용액에 약간의 아스피린과 오일을 추가해줄게. 여기는 조심해야 해. 약간 마녀가 된 느낌이야. 자, 완성되었어. 하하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짜잔.
내 차례가 왔네. 잔을 시럽에 담근 다음 색깔 있는 sprinkle에 담궈줘. 엄청난걸? 안에 딸기 시럽과 얼음을 넣어보자. 오, 굉장히 추운걸? 산타로 채워주고 굉장해. 조금 신맛이 나는 사탕을 먹어볼게. 그리고 신맛이 나는 잼이야. 음, 굉장히 신걸? 지팡이 사탕으로 모든 것을 장식하면 완성이야. 저는 준비됐어요. 감사해요, 할아버지. 이제 고급 요리를 보여줄게. 비트 주스가 필요해. 둥근 모양으로 붓고 냉동실에 넣는 거야. 우리는 기다릴 필요가 있어. 그리고 이렇게 함께해. 그것을 이제 얻을 수 있겠다. 다음으로 향긋한 로즈마리 장식이 필요할 거야. 하지만 향을 내기 위해서는 약간의 반짝임을 더해줘야겠지. 사탕무 공을 추가하고 소다로 채우고 꼬치에 사탕무로 모든 것을 장식해줄 거야. 준비가 되었어. 클로이, 칵테일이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와, 너무 예쁜걸? 이걸 좀 시도해볼까? 그렇다면 칵테일을 마신 후에 개구리가 태어나지 않길 바래. 휴, 이거 끔찍해. 이거 뭐야? 이건 풀 같은 건가? 사탕이야?
어, 이거 사탕이 아니야. 사탕무잖아. 이거 맛있을까? 음, 그저 그래. 이건 또 뭘까? 이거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걸? 모든 것을 시도해볼겠어. 오, 이거 정말 맛있구나. 사탕과 막대 사탕은 굉장해. 미아의 것이 승리했어. 뭐, 정말? 내가 또 이겼어. 만세. 리틀 클로이가 이번엔 무엇을 원할까? 어서 새로운 창작물을 보고 싶어. 전 샐러드가 먹고 싶어요. 모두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서 시작해보자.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나에게 샐러드를 키워보자. 씨앗 하나와 물만 있으면 돼. 자, 가장 어려운 것은 기다리는 거야. 왜 이렇게 빠를까? 오, 벌써. 정말 멋지구나. 봤어? 난 세계 최고의 정원사야. 지금 신선한 양상추를 자르고, 자, 바게트를 추가해볼게. 이렇게 말이야. 그리고 샐러드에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내가 좋아하는 콩을 넣을 거야. 자, 이건 화산이 될 거야. 여기에는 공룡이 있을 거고. 준비됐어.
음, 이게 나야. 이제 샐러드에 맛있는 야채를 자르고 당근도 빼놓지 마. 그런데 내가 이렇게 맛있는 것을 만들지는 아무도 모를 거야. 나도 셰프님처럼 명작을 만들고 싶거든. 게 모양과 야채, 꽃 모양으로 만들고 싶어. 별로 맛있지 않으면 매우 아름다울 거야. 난 확실히 최고가 될 거야. 아보카도를 잘라보자. 숟가락으로 속을 모두 파낸 후 얇게 썰어주는 거야. 그 다음 오이를 칼 아래에 놓아. 오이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잡아먹힐 거야. 모든 야채를 접시에 담고 약간의 그린 소스를 추가해줄게. 아주 좋아. 이제 약간의 허브와 식초는 해롭지 않을 거야. 시도할 수 있지. 자, 먹어볼까? 와, 모든 게 정말 멋져 보여. 이거 공룡이야? 너무 귀여운걸? 못 먹는데 이건 먹을만해. 인상적이지 않아? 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또 뭘까? 오, 이런. 귀걸이가 갖고 싶어. 채소 맛이 나는데 비주얼도 정말 맛있어? 이건 모든 것이 녹색으로 보여. 음, 이상한 소스에 아보카도를 먹어볼까? 오, 이거 조금 끔찍한걸? 언니가 이겼어. 만세, 또 만들어줄게. 내가 이겼어.
뭐? 피자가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존은 일반적인데.
난 운이 좋았던 거지. 아하, 클로이, 이만한 피자가 존재해?
안경 좀 닦아. 내 피자가 보여? 여기 말이야. 하지만 엠마가 먼저 먹을 거야. 그래, 나에게 가장 작은 피자가 있어. 일 그램도 늘지 않았어.
맞아, 가장 작은 것은 충분하지 않아. 오, 그렇지. 내 피자를 먹기 시작해볼게. 우와, 치즈가 이렇게 늘어나. 아주 맛있어. 엠마, 감히 내 피자를 훔치려고 하지 마. 모든 조각을 내가 세어보았어. 다시 먹자. 그래, 배고픈 사람들이 훔치지 않도록 모든 것을 포개서 먹는 거야. 아주 좋아, 클로이. 너의 피자를 먹어도 돼.
고마워. 첫 번째 조각부터 먹어볼까? 와우, 말도 안 되게 맛있어. 난 앞으로의 시간을 위해 꽉 채울 거야. 자, 친구들 미안하지만 이 부분은 한 사람만 먹을 수 있어. 그러니 한번 다시 해볼까? 첫 번째 작품이 끝났으니 계속 먹을 거야. 이제 다음은 또 다른 것. 뱃속 공간이 아직 충분해. 어, 어떡해? 이렇게 살이 쪄버리다니. 내 배가 너무 거대해졌어. 왜 웃는 거야? 엠마, 내가 도와줄게. 가자, 클로이. 더 정확하게는 롤아웃이야. 이건 클로이 러닝머신이야. 러닝머신, 이건 클로이야. 인사했니? 그렇다면 친구가 되어서 이제 달려보는 거야. 게으르게 하지 말고 속도를 평균으로 맞추고 달려. 빨리 와, 클로이. 너 바로 받을 수 있어. 굉장히 맛있어 보여서 얼른 달려가고 싶어. 그럼 새롭게 업데이트된 클로이를 볼 준비되었니?
오, 클로이 예전보다 더 좋아 보여.
그렇다면 셀카를 찍어볼까? 이게 뭐야? 접시에 부스러기가 있어. 음식이 어딨어? 클로이 실망시키고 싶진 않지만 이건 마시멜로야. 오, 여기 가장 큰 마시멜로야.
숨 쉬지 말고 내 마시멜로를 쳐다보지도 마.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지. 나의 작은 마시멜로를 만들 거야. 너희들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맛있을 거야. 프라이팬에 볶은 후 꺼내면 아주 완벽해. 음, 정말 맛있는걸? 계속하자. 아주 좋아. 나도 마시멜로우를 굽고 싶어. 꼬치에 꽂아 버너를 꺼내. 약간의 열을 추가하면 아주 맛이 부드러워질 거야. 와, 정말 아름다운 금색이야. 음, 정말 맛있는걸? 존, 이제 계속해봐. 난 다 먹었어.
드디어 나에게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지. 지금 이 마시멜로를 중앙으로 구울 거야. 더 많은 불이 필요해. 완벽한 색상이야. 아마 준비가 된 것 같아. 지금 먹어볼까? 내가 갈게. 붉고 맛있는 마시멜로우야. 음, 최고의 맛이야.
존, 너 야만인 같아.
난 원래 그래. 나쁜 거야. 너도 야만인이야. 이건 또 뭐야?
이건 팝콘통이야. 만세, 이 큰 사이즈 좀 봐. 여기 팝콘이 매우 많아. 너희는 어때? 존, 내가 본 것 중에 가장 작은 팝콘이야.
뭐? 맛있어, 정말. 하지만 더 크게 만들 수 있지. 나에게 특별한 비밀이 있어. 시도해야 해. 연출하고 보안경을 쓰고 점등해. 오, 준비됐어. 이제 거인이 나타날 거야. 오, 거인아 어디가? 뭐? 더 작아졌어? 이럴 수가. 다이어그램을 수정해야겠어. 어딘가 오류가 있어. 뭐 일단 먹어볼게. 엠마, 이제 너의 것을 먹어봐.
좋아, 지금 먹어볼게. 오, 이건 매우 맛있는걸? 빠르게 먹어보자. 너 정말 빠르구나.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휴, 빨리 끝나버렸네. 좋아, 클로이, 너의 차례야. 나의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지? 아주 좋아. 내가 첫 번째야. 난 스포츠맨이야. 아주 빠르지. 굉장히 많아, 얘들아. 영원히 먹을 거야. 응, 좀 더 퍼뜨릴 수 있어? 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나에게 브레인 팝콘이 있어. 친구들, 아주 좋아. 받아.
오, 굉장히 작은 프링글스야.
존, 넌 loser야. 나에게 큰 팩이 있거든. 나에겐 거대한 칩이 있어. 존, 너가 먼저 해.
좋아. 안경을 써도 이 포장이 보이지 않아. 여기 현미경으로 확실히 유용할 거야. 아츄. 나 늦잠을 자버렸어. 단지 나를 보고 비웃고 싶구나.
뭐 좋아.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즉시 패키지에서 모든 칩을 꺼내서 구입한 멋진 핑거 스케이트를 봐. 정말 좋지 않아? 전문적으로 이렇게 말이야. 발가락이 있으니 입에 칩 몇 개를 던질 수 있어. 아주 좋아. 친구들, 난 끝났어. 클로이, 계속해도 돼? 드디어 얼마나 느린지. 내가 배가 너무 고팠어. 봉지를 열고 먹어보자. 아주 맛있어. 굉장히 거대한 칩이야. 친구들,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누가 좀 도와줄래?
오, 나 넘어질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친구들, 나 이상해. 나 넘어진다고?
오, 정말 조금 남았네. 엠마, 먹어보자. 자, 이 버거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것으로 판명났어.
나에겐 일반적인 버거가 있어?
오, 정말이야. 이 거대한 버거를 봐. 이럴 수가. 나 아주 작은 것이 있어. 불운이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효과적으로 입에 넣어볼게. 준비되었어. 엄청나게 입에 햄버거를 던지는 모습을 보게 될 거야. 잡을게, 잡을게. 됐어. 봤어? 클로이, 너도 해봐.
아주 좋아. 잔혹한 배고픔이 내 속에 깨어났어. 음, 육즙이 많고 아주 맛있어. 버거가 너무 좋아. 친구들, 내 얼굴 괜찮아?
오, 넌 언제나 예뻤어.
아주 좋아. 그럼 엠마, 너가 계속해.
아주 좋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먹을 수 있을까? 너무 크단 말이야. 나에게 커다란 망치가 있으니 지금 깨볼게. 준비되었어. 사이즈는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야. 먹어볼게. 친구들, 이거 아주 맛있어. 벌써 배가 불러. 나 끝났어. 뭐? 이렇게 작은 도넛이 나에게 주어진 거야? 다른 사람들은?
난 드디어 운이 좋아. 커다란 도넛이야. 하지만 이렇게 크진 않아.
난 말도 안 되는 기쁨이야. 빨리 시도해보고 싶지만 클로이가 먼저야. 나? 좋아. 지금 빨리 먹어볼게. 난 끝이야. 존, 넌?
정말 멋져. 아주 맛있어. 난 도넛을 좋아하거든. 너의 것을 먹어. 엠마, 계속해.
지금 지금 내가 체육관에 가는 일은 괜한 일이 아니야. 자, 도넛을 꺼내기 전에 잘 준비해야 돼. 손에 살짝 뿌리면 모양이 맞고 이 설탕 거인을 sprinkle로 들어올릴 수 있어. 자, 들어올릴게. 그래, 해냈어. 에이, 이게 뭐야? 나 떨어져.
엠마, 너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아니면 천국인가? 결정하진 않았지만 아주 맛있어.